그냥 가면 잘려주네?
제압되었.
바쁘고 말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돼. 그래, 그래. 어우, 어우, 또 지랄이네, 이 새끼들. 어? 안 당해, 이 새끼야, 나는 인베. 어이구.
퍼스트 블러드.
움직이는 대상을 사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경험치를 못 먹었다. 경험치를 못 먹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냥을 위해 왔지. 과일 때문은 안 알겠어. 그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길이, 정조준, 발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오! 와우! 아, 개빡셌다.
적을 처
홀리 쉣. 좋았다, 자이라 형. 이거 자이라, 아, 좋았다. 진짜 빡셌다. 제가 W 쓰고, 어, 뭐야? 어, 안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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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W 쓰고 빼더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W만 피하면 된다 하고 이제 했지. 만약에 Q 쓰고 쭉 앞무빙 쳤으면 맞았을 수도 있는데, 압박감이 조금 너무 적어서 다행히 피했다. 와, 진짜 빡세네.
나 여기 있는 내 피부는 생존으로 빚어진 본능으로 연마됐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세다. 딜이 저렇게 많이 나와? 안 되지.
보고 배우도록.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이렇게 돼?
처치.
아니, 이 텔포라는 것 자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 한타 잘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가면 잘려주네.
제압되었습니다.
으아! 오, 살았다.
전장의 지배자.
으아, 아프다.
가만두지 않으면 절대로
컷! 내 W는, 어? 타겟팅이야. 노신발이네, 비에고. 와, 대박.
적의 억제기를 파괴.
지린다. 그 많은 돈에서 삼백 원을 못 쓰겠다, 이거야? 어, 뭐야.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너가 먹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빵태가 왔네.
긴장을 놓치지 않고 여기 마음에 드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런 거 나쁘지 않다.
바쁘고 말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되죠? 아! 아! 아, 못 꺾었다! 어, 이걸 못 꺾어? 난 쓰레기야. 어, 이걸 왼쪽 무빙을 못해? 아, 너무 아쉽다. 지금 무조건 사는 거였는데. 늙었다. I'm old.
보고 배우도록.
음. 반반 파밍하면 좋긴 하지, 나는. 파밍 하든가. 편하게 파밍 합시다.
실수하겠지 뭐. 하지만 과일 때문에 남아야겠어. 구름 앞에서 다시 빛나라.
처치했습니다.
좋았다. 이러면 라인전 변수가 없다. 이러면 이제 카이사 진 구도 끝. 큐어클 되고 나서부터는 진이 이기기 너무 힘들거든.
열심히 싸워. 넌 살아있는 동기니까.
저 오로라가 문제인데. 아기 뜬 오로라. 살려주세요. 이렇게. 어, 이게 맞아? 밑으로 바로 꺾었는데?
놈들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봐. 까비. 어, 풀 잘 뺐다. 레드 버프 있어서 피 채우면 돼요.
저 본능으로 연마를.
어.
삶의 마지막을
와, 좀 쟀나 내가 너무?
내 기술은
어? 얘는 잡은 것 같은데? 에? 뭐임? 아니 진 못 잡은 거 개에반데?
변화하는
파괴되었습니다.
그 방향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게 맞아? 아니 이게 왜 맞지? 와, 지리네. 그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와, 나이스. 레넥톤이요. 해주는 거야? 홀리 쉣. 와, 지린다. 섹시.
적이
풀을 쓰지, 풀.
저들의 영역에 가깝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뭘로 만들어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와. 하... 개빡셌다. 오라 차렷! 아, 이걸 이기네. 진짜 우리도 던지는 만큼 상대도 진짜 많이 던진다. 레네트 잘한다. 레네트 진짜 레네트. 와, 레네트 덕분에 좀 진짜 멘탈적으로 좀 케어가 됐어. 어, good good. 레네트 good. 아, I like you.